사이너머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이너머는 이 시대 우리 사회가 마주친 다양한 이슈들을 짚어보고 그 해결책 마련을 위해 토론하고 있습니다. 예수 정신에 입각해 사회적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아, 이렇게 논의하고 있고요. 어, 애청자 여러분께서도 댓글과 메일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대화 주제, 이 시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상황에서 더 고통받고 있는 서민들, 특별히 가난한 이들을 위한 현실적인 방안이 전 국민에게 기본소득으로 일정액을 지급하자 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겠고요.
음.
또 하나는 에, 저희들 자영업자뿐만이 아니고 갑자기 일자리를 잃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 또 당장 막막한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 방안도 함께 말씀을 나눠봤으면 합니다.
예. 아무래도 이런 분들에게는 이 은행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데 문제는 이 중요할 때 이 은행이 실질적인 역할을 다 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실정입니다. 제가 한번 저 예를 들어서 제가 가까이 아는 김아무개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최근에 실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은행을 찾아 이제 돈을 빌리려고 갔더니 어, 이 대출에 필요한 소득 그 증명 서류를 내라는 거예요. 이 실직을 했는데, 예.
네. 아니, 네.
그런데 사, 아니 그런데 예, 이 분은 사실은 이 은행을 한두 해 그 거래한 게 아니고 거의 이십 년 동안을 거래했고, 이제 그런 중에 신용 등급도 일 급인데 그 신용을 보질 않고 무슨 소득 증명하라 이러니까 이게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이제 그런 그 처지에 몰렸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아니, 실직했는데 당장 소득을 어떻게 증명하죠?
음.
저도 지금 있는 일자리를 옮기기 전에 뭐 한, 한 일 년 정도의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그때는 좀 은행에서 서름을 당했던 <laughs> 그런 생각이 납니다.
예. 음.
도대체 일 등급이면 신용이 최상급인데 그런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고 소득 증명을 해라 뭐 이런 걸 텐데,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돈이 많거나 또 담보 여력이 충분한 부자들이 이 대출을 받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앞서 말했던 이 김아무개 이 씨는 결국은 어, 캐피탈을 통해 가지고요, 자기가 그나마 가지고 있던 자동차를 담보로 해서 그 이자가 십일 점 구 퍼센트 뭐 이게 싸지 않은 그런 금리로 해서 천만 원을 겨우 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문제가 되는 거는 캐피탈이라고 하는 데하고 거래한 이유로 해서 갑자기 신용 등급이 사 등급으로 하락했다는 거예요.
네.
원래 이 신용 등급은 대개 일에서 삼 등급, 또 사에서 육 등급, 그리고 칠에서 십 등급 이렇게 전체 일 등급에서 십 등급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여기서 칠 등급 이하가 되면 아예 은행 거래가 어렵습니다.
네, 네.
또 제이 금융권이라고 하는 데서도 현실적으로 돈 빌리기가 어렵고, 그래서 결국은 일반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릴 수밖에 없게 되는데 결국은 이 고금리에 덫에 갈, 덫에 갇혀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고통을 받게 되는 거지요.
네, 고금리의 덫. 음. 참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 지난번 국회에서요, 그 법정 최고금리를 연 이십 퍼센트로 낮췄지만 이것도 턱없이 높은 것이죠.
음, 음,
제가 최근에 본 기사에 의하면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경우는 최소 십 퍼센트 이내로 낮춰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음, 예,
사실 은행이야 한국은행으로부터 기존금리 영 점 오 퍼센트로 돈을 빌려서 서민, 서민들에게 대출을 해주는데 십 퍼센트만 받아도 이십 배 남기는 장사잖아요.
음, 어, 그렇죠.
예, 예.
예. 그 실제로 뭐 은행들이 이렇게 참 그 앉아서 이렇게 참 돈을 번다고 하는 것은 뭐 다 웬만한 사람들은 아는 사실인데, 이건 말고도 어, 은행들이 십 퍼센트대의 소위 중금리 대출 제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점점 이 중금리 대출 제도가 점, 점차 자꾸 이렇게 축소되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새로 이렇게 개, 개설된 이 소위 카카오뱅크, 이 은행 설립 초기에 이, 사, 이 카카오뱅크에서도 자기들은 중금리 대출 은행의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출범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뭐 그 약속 지금 안 지킵니다.
네, 그 약속이 잘 안 지켜진다면 은행들을 잘 관리하고, 어, 감시하는 역할이 이제 금융감독원에 주어져 있는데 이게 잘 작동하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고요.
음.
제가 알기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에 부실 금융기관을 살리기 위해 투입한 공적 자금이 무려 백육십팔조 칠천억 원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이게 다 사실은 국민 세금으로 살린 것인데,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몇십 배의 이익을 낼 수 있도록 정부가 허용을 해줬다면 음. 마땅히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는 국민을 위한 은행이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정부가 그 은행들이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 또 이렇게 허용한 것은 그 이후에 이제 돈을 좀 많이 번 이후 말입니다.
네.
중소상공업자들, 이런 사람들이 대출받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이런 사람들을 좀 중점으로 지원해서 국가 경제를 살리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정부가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측면이 큽니다.
또 사실 은행 수익의 대부분은 이 서민들의 대출 이자, 이게 대부분인데 그에 걸맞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네.
어, 특히 그 이십여 년 만에 이렇게 찾아온 그 코로나십구로 인한 이 국가적 위기에서 은행은 사실은 더 큰 이익을 챙겼습니다. 그렇지만 막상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무슨 뭐 담보가 있냐 또는 뭐 리스크가 없나 이런 것만 살펴가지고 선택적 대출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돈이 많은 부자들에게만 이 대출이 이렇게 주어지는, 그리고 이 부자들은 이 저금리 대출을 받아가지고 어, 아파트 투기한다든지 무슨 주식 투자에 투자한다든지 이런 대출 쏠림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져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중에는 그런 얘기가 그 듭니다. 이 돈이 굉장히 시중에는 많이 풀렸다는데 이 정작 이게 내가 쓸 돈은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필요한, 정작 돈이 필요한 서민들은 돈 기근에 시달리고 시중에는 돈이 넘쳐난다는데 이 풀린 돈이 서민들에게는 닿지 않아서 결국 어떤 이들은 죽음으로까지 그 내몰리는 그런 현상이 있다고 보아집니다.
네. 네. 네, 오늘 주제가 코로나로 인한 이 위기의 시대, 고통받는 서민들을 위한 대책에 대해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임대료 멈춤법을 만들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지원하되 임대인의 손실에 대한 지원 방안도 함께 모색하자, 이런 음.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본적으로는 국가가 음. 전 국민에게 기본소득을 지급해서 임대료 멈춤법 등 서민을 지원하는 각종 법안들이 기본소득제의 범주에 포함되면 좋겠다. 이런 정책을 조속히 정책화해서 추진해 주길 바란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다만 당장 돈이 필요한 서민들, 사람들을 위해서는 은행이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특히 금융소외계층을 위한 사회 책임금융의 획기적 증대, 이게 음. 필요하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에, 지금 요약을 그 우리 이 총장께서 잘 이렇게 해주셨는데, 다만 이, 이것 외에 오늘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우리가 곰곰이 성찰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마침 음, 나흘인가요? 어, 이제 지나면 성탄절인데요.
네.
어, 예수님께서 말구유에서 탄생하셨다 하는 것은 가만히 보면 세상에서 가장 낮고 천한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에, 지금까지 우리가 몇 차례 걸쳐서 이 사이너머 이 주제로 다룬 것들이 다 이것과 저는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검찰 권력이라든지 경제 권력, 언론 권력, 국회 권력. 사실 이 모든 권력은 실상 국민들을 위해서 특별히 힘없는 사회적 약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억울함과 눈물을 닦아주라. 그러는데 그 근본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기득권자들, 부자들, 뭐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진 힘으로 그건 뭐 스스로 다 이렇게 지켜나갈 수 있으니까요.
네.
뭐 스스로만 지켜나가는 것만이 아니지요. 제가 최근에 그 김태동 그 성균관 명예교수 뭐 아시죠?
네, 네.
예.
예, 김태동 교수.
오랫동안 이제 토지 공개념 주장을 해오신 분인데, 이분이 최근에 그 도시의 소작인이라고 하는 그 칼럼을 쓰신 거를 제가 굉장히 의미 있게 보았습니다. 이분 그 내용을 간략하게 제가 좀 소개를 드리면, 그 이 소작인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농촌에서 지주, 땅을 가진 지주에게 땅을 빌려서 거기서 농사 짓고 어, 소출을 대개 한 반반 뭐 이렇게 이제 나눠 가지는, 예, 그래서 이 소작인인데, 이 농촌에 그 소작을 하던 분들이 다 이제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도시로 탈출을 해가지고 어, 자영업자가 이제 되거나 혹은 임금 노동자가 이제 되는 거지요.
네. 네.
그래서 그 자기가 가진 게 없으니까 일단은 가게 터를 빌려가지고 어, 사업하는데, 이 사람들을 이제 자영업자라고 그렇게 불립니다.
네.
그런데 이분들은 실제로 매달 일정한 임차료를 지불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건물주는 사실은 실질적인 지주인 셈이고, 여기 임차 자영업자는 소작인이다. 아, 이런 이제 좀 비유입니다.
네, 네.
그런데 어, 이 김 교수님 그, 그 논, 논지에 의하면 실제로 소작 농민에 비해서 이 도시 소작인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불리할 뿐만 아니라 이 수탈의 정도가 굉장히 그 강도가 세고 어떤 경우는 악질적이라는 거예요. 어, 이분이 아주 심하게 비판했는데, 왜냐하면 고객이 없어서 매출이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져도 임대료는 꼬박꼬박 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농촌에서 소작하는 분들이 풍년일 때 가령 이십 석을 소출했다. 그러면 뭐 열 석 주고 열 석은 자기 몫이고, 흉년이 들어서 열 석을 소출했다 하더라도 최소 다섯 석은 자기 몫으로 챙기는데, 그런 것에 비해서 보면 이 도시 소작인은 훨씬 열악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 참 저도 이 통계를 이렇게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이 도시의 지주가 차지하는 자본 이득이요.
네.
어, 지금 현 정부 어, 들어서서 매년 일천조 원에 달한다고 그래요. 깜짝 놀라요.
일천조 원.
일천조 원입니다.
네. 예.
우리나라 예산의 거의 두 배 가까운 그런 그 이득을 이 도시의 지주, 지주들이 취하고 있다고 그러고, 이 돈은 이천만 노동자의 총 임금 소득보다 많은 거예요.
네. 네.
어마어마한 이득을 이 도시 소위 그 지주들이 가져간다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소위 강남 지주들은 뭐 관료 또 언론 이걸 다 이렇게 제 맘대로 다 부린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야를 막론하고 국회의원들까지도 부릴 만큼 굉장히 힘이 막강해졌다. 그래서 결국 어, 이 김 교수님의 결론은 어, 이 수백, 수백만 도시의 소작인 그리고 수천만 무주택자와 가족들을 이 수탈의 늪에서 구해내기 위해서 토지, 도시 토지 개혁이 다시 한번 시급히 요청이 된다.
네. 예.
이런 글을 제가 최근에 보았습니다.
네.
공감되는 부분이에요.
그러시군요. 더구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회적 약자들의 고통이 뭐 누구보다 심했던 이 한 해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권력의 공익적 사용을 우리가 우선 마음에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나 뭐 다 이 총장 아시는 대로 현실은 이 모든 권력을 행사하는 자들이 오히려 힘 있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약자를 짓누르고 억압하는 그런 도구가 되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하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이 권력들이 개혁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외쳐온 거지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성탄절을 우리가 앞두고 이 모든 굽은 것이 곧아지지 않으면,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언덕을 평평하게 하지 않으면 주의 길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다. 이런 성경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음미하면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이 부분을 새겨 보았으면 이것이 또 성탄을 맞는 또 우리의 또 하나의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예, 예.
<laughs> 너무, 예.
성탄을 앞두고 저희가 어, 좀 더 마음이 애잔하게 오는데요. 저도 성탄을 앞두고 신약성서 누가복음에 나오는 마리아의 찬가 중 일부를 제가 소개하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마리아가 말하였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 보내셨습니다. 자, 오늘 마리아의 찬가를 끝으로 오늘 대담 함께해 주신 정징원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최수일 목사님과 함께하는 주제로읽는성경 이어집니다. 오늘 주제는 도둑질하지 못한다입니다. 저희 사이너머 다음 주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